제주에서 협재해변과 가깝고 농업과 펜션 운영이 가능한 곳을 찾고 계신가요? 오늘은 제주도 한림읍 귀덕리에 위치한 특별한 펜션 매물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본 매물은 제주시 한림읍 귀덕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한림은 제주도 북서부 해안가 지역에 위치한 곳으로 귀덕리는 한림 내에 있는 마을 중 하나입니다. 본 매물은 한림 시내와 차량으로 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마트, 병원, 우체국 등 생활 편의시설과 매우 가깝게 인접해 있습니다. 또한 제주공항까지도 이십 킬로미터, 차량으로 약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관광객 유치에도 탁월한 입지입니다. 게다가 제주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해변 중 하나인 협재해변이 차량 십 분 거리로 매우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때문에 제주 해변 생활을 기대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매물입니다. 총 토지 면적은 이천삼백사십구 제곱미터 약 칠백십 평의 넓은 자연녹지 지역에 위치한 매물입니다. 두 필지로 구성되어 있어 활용도가 정말 높은데요. 먼저 한 필지는 지목 대로 육백구십구 제곱미터 이백십일 평입니다. 이곳에는 총 세 개의 건물이 있습니다. 한 개 동은 감성 가득한 펜션으로 운영 중이고 나머지 두 개 동은 현재 농어촌 유학 숙소로 지정되어 안정적으로 운영 중입니다. 첫 번째 건물은 건축 면적 팔십사 점 오사 제곱미터 스물여섯 평이고 가족 단위 숙박이나 장기 체류에 적합합니다. 건물마다 아늑한 복층 공간이 있어 공간 활용도는 물론 감성적인 휴식 공간까지 제공합니다. 두 번째 건물은 일, 이 층 구조로 아담하지만 실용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. 현재는 농어촌 유학숙소로 활용 중입니다. 세 번째 건물은 건축 면적 이십칠 점 삼육 제곱미터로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역시 복층 구조로 활용도가 높고요. 이동 역시 현재 농어촌 유학 숙소로 지정되어 안정적으로 운영 중입니다. 또 다른 한 필지는 지목 전으로 천육백오십 제곱미터 약 오백 평에 달합니다. 이 토지 내에는 하우스 세 동도 포함되어 있어 현재 체험농장과 화훼사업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추후 사업 확장이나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매우 유리합니다. 또한 신축된 농막 한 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넓은 부지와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펜션 건물, 그리고 조용하고 쾌적한 자연 환경까지 가족 펜션, 체험마을, 농촌 유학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운영 가능한 매력적인 매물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 특별한 기회를 찾고 계신가요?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.